네, 안녕하십니까. 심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자, 오늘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가 가져온 차량 폭스바겐 골프 7세대 차량입니다. 2.0 디젤의 GTD 차량입니다. 이 차량 최초 출고일은 2015년 4월 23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94,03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GTD가 뭐냐 궁금해 하실 텐데요. 폭스바겐 골프 하면 화석 연료 중에 제일 연비가 좋다고 하는 차량이죠. 이 차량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젤의 가장 문제점이었던 초반 가속력이 떨어졌다는 문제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엑셀레터를 밟았을 때 반응 속도가 좀 늦다는 거죠. 그런데 GTD 차량, 이 차량은 그것을 극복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간 가속도가 편안하게 진행이 된다는 얘기고요. 특히 DSG 미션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듀얼 클러치 미션이죠. 촘촘히 되어 있는 클러치 장치에 미션이 맞물려 돌아갈 때 보다 부드럽고 그리고 엔진의 힘을 최대한 잃지 않고 효율적으로 바퀴에 전달한다는 장점이 있는 미션입니다. 그 두 가지를 겹쳐져서 최고의 디젤이지만 최고의 주행 성능과 순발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굴리고 돌리고와 함께 폭스바겐 골프 7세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바이제논 라이트 헤드램프를 장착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코너링 돌 때 스티어링 휠, 핸들과 같이 연동이 되는 코너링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 안개등에서는 멋스럽게 디자인이 바람이 할퀴고 간 모습처럼 아주 심플하고 속도감 있는 디자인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네, 폭스바겐의 기본 디자인이죠. 벌집 모양의 그릴 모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상태를 살펴보면 여타 스크래치나 이런 모습은 보이진 않는데 좀 더 가까이 살펴보면 스톤 칩이 확인이 되고요. 앞에 단차가 크게 차이 나지 않는 모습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범퍼 괜찮고요. 라이트 백화 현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펜더 부분의 상처에 약간의 터치가 들어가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휠은 17인치 알루미늄 휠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어 보이고요. 문 쪽 약간의 터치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운전석 쪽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은 안 보이고요. 틴팅 모습 깨끗한 상태, 유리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 문 쪽, 뒷문 쪽 깨끗한 상태입니다. C필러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뒤쪽도 상태, 휠 깨끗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라이트 테일 램프 부분이죠. 테일 램프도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부분 특별하게 말씀드릴 사항 없습니다. 보면 듀얼 머플러가 보이고요. 조수석 쪽으로 와봤습니다. 조수석 쪽에 휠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뒤쪽은 트레이드 한 40, 50% 정도 남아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 문쪽과 유리 상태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문 쪽 깨끗하고요. 자, 조수석 쪽 문 안바퀴 휠 상태 깨끗하고요. 네, 트레이드가 여기는 한 70% 정도 남아 있어 보입니다. 앞쪽과 뒤쪽을 한번 교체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상 내부 쪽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일단 버킷 시트가 제일 눈에 띄고요. 비엔나 가죽 시트로 세팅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고요. 자, 주행거리는 보시다시피 94,036km 주행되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에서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볼륨이라든가 터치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핸들의 왼쪽에는 이렇게 조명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문쪽 쪽에는 뭐 일반적인 사용자 환경이지만 백미러 접이라든가 거울의 반사판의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자, 가운데 네, 앞쪽에는 앞 유리판 위쪽에 보면 레인 센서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화면 center fascia 가운데 쪽에 보면 디스커버 프로 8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터치 스크린에는 차량 상태라든가 여러 가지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그 다음에 공기, 환풍 제어 시스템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에어컨 상태와 실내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고, 버튼 시동 장치와 DSG 8단 미션 노브가 보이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본적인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위쪽에 보면 모드라고 해서 여러가지 노멀, 스포츠, 에코, 개별 이런 식의 사용자 엔진 사용 매뉴얼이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면 썬루프 제어 장치가 와 함께 조명 장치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썬루프 상태 잡음 없이 열리고 닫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자, 뒤쪽 후진하는 부분을 이렇게 담아 드렸습니다. 뒤에 화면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근접거렸을 때는 자기 스스로 멈추는 브레이크가 잡히는 기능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쪽을 봤을 때 또 사용감 거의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시트 상태 너무나 깨끗한 상태 유지를 잘 하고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네, 뒷열에 에어컨 조절, 뒤쪽에 송풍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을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열고 닫힐 수 있게 가운데 긴 스키도어죠. 스키도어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6대4 폴딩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화물이 크고 작고 했을 때 아니면 조금 더 화물 공간이 필요하다 싶으면 조절이 가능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뒤쪽 안에 약간의 수납할 공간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예비 타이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가 오늘 준비했던 차량 폭스바겐 골프 7세대 2.0 디젤 GTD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최초 출고가 4,330만 원이었던 차량 35%의 가격인 1,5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차량 마음에 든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상세한 상담과 계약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굴리고 돌리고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